네, 집구석 마술사입니다. 자, 제가 카드 한 벌을 준비했습니다. 자, 카드 아무 카드나 한 장 뽑아서 확인하시고 카메라에 비춰주세요. 네. 자, 기억을 하시고 카드를 가운데다가 여기다가 집어넣겠습니다. 집어넣고 잘 섞어줄게요. 자, 좀 더 확실하게 이번에는 앞면, 뒷면 뒤죽박죽 섞겠습니다. 쭉 가서 섞어주고, 이렇게 되면 뒷면, 앞면, 뒷면, 앞면, 뒷면, 뒷면 잘 섞였죠? 자, 이렇게 잘 섞였습니다만 제가 천천히 신호를 주면 놀랍게도 선택하신 카드 한 장만 앞면으로 돌아오게 되는 그런 마술이었습니다. 맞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뒤죽박죽 섞었는데 원래대로 한 장의 카드만 뒤집히고 나머지 카드는 원래대로 돌아오는 마술, 그 해법 공개하겠습니다. 자, 먼저 카드 마술을 하기 전에 스프링을 한번 해주면 좋습니다. 카드가 살짝 이렇게 휘면 나중에 카드를 찾기 쉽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카드를 한 장 뽑게 하죠. 관객에게. 오 스페이드. 자, 그리고 카드를 가운데 넣어서 맨 위로 올리는 기술을 아까 했는데요. 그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카드를 왼손 잡기해서 조금 떼줍니다. 떼주고 카드를 올려달라고 합니다. 관객이 올려주겠죠. 오 스페이드를. 그 다음에 왼손 엄지로 살짝 들어서 카드를 오른손으로 넘겨주고 오른손에 들고 있던 카드를 넣고 덮어줍니다. 그럼 맨 위로 올라오죠. 다시 오 스페이드 올려달라고 하고 관객이 올려주면 이렇게. 그 다음에 바로 내립니다. 맨 밑으로. Overhand shuffle로 마무리. 그러면 이렇게 맨 아래 있죠. 자, 이 상태에서 뒤죽박죽 섞어줍니다. 왼손으로 엄지로 밀고 뒤집고 밀고 뒤집고. 그럼 카드가 막 뒤죽박죽 섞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반반 나뉩니다. 앞면 반, 뒷면 반. 자, 다시 지금 뽑은 카드는 맨 아래 있죠. 자, 이 상태에서 밀어서 뒤집고 밀어서 뒤집고 설명해 주는 거예요. 앞면 뒷면 뒤죽박죽 섞겠다. 찾기 힘들게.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한 장, 이 뽑은 카드죠. 요거를 맨 위로 올립니다. 자, 그렇게 되면 반반 나눠져 있기 때문에 자, 섞여 있는 걸 보여주겠다고 하고 조금 듭니다. 뒷면, 앞면. 많이 들게 되면 이쪽이 뒷면, 이쪽이 앞면. 그 다음에 아까 스프링을 했기 때문에 앞에를 살짝 눌러주면 경계가 뜹니다. 그래서 경계를 잡아서 뒷면, 뒷면이 있다 보여주고, 이렇게 보여준 상태에서 그대로 덮는 것이 아니라 보여주고 검지손가락으로 살짝 눌러서 이렇게 덮습니다. 그럼 뒤집어서 덮여지는 거죠. 그리고 나서 뒤죽박죽 섞인 카드지만 신호를 주면 놀랍게도 한 장의 카드가 앞면으로 뽑은 카드 5 스페이드만 앞면으로 되고 나머지 카드는 모두 정리가 되는 그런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